There's now $5 billion being put to productive use on Base and more than $15 billion in the overall economy of the chain. And one big part of that is that Base Chain is the best place to build. And I think all of y'all know that if you're here. It's fast with 200 millisecond block times. It's scalable with 1,000 TPS and a pathway to 100x scaling in the near future. It's flexible. You can pay gas with any token, build however you want. It's low cost, it's powerful, and it's global, with 14 stablecoins from different countries today, from Indonesia to Argentina to Brazil to Nigeria, and on-ramps in literally every single country in the world. But the biggest reason why Base is where we are today and why we're growing so quickly is all of you. It's the builders, it's the creators, it's the people showing up every single day to put in the work, to push our mission forward. You are the reason that Base has grown from an idea that we just started 2 years ago to a global economy that we are building together block by block.
오늘은 대형 에드작 중 하나인 Bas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만 570 million, 이 정도 규모는 기억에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투자도 그렇지만 이 코인베이스 벤처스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소개드렸던 베리에이셔널, 저도 지금 진심펀치로 작업을 하고 있고, 코인베이스 벤처의 투자 목록인데 핫한 거는 다 들어가 있죠. 카이트 AI, X402 관련 리밀리스 예측시장, 칼시도 예측시장, 레도페이 같은 경우는 글로벌 네오뱅크죠. 그래서 요렇게 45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제일 많이 투자를 하는 VC 중에 하나고, 또 25년 암호화폐 시장의 키워드는 on-chain입니다. On-chain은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를 한다는 1차적인 의미도 있지만 모든 경제 활동을 블록체인 위로 옮겨오겠다. 이게 다음 내러티브입니다. 온체인 경제의 핵심에 서 있는 체인은 Base 체인이고요. 이 Base는 나스닥에 상장된 글로벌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직접 개발한 Layer 2 체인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위에서 구동되는 가장 신뢰도 높은 Layer 2 중 하나고요. 그래서 합법적이고 규제 친화적인 온체인 슈퍼앱 인프라를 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프로젝트고요. 슈퍼앱이 왜 중요한가? 그거는 이 영상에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Base 체인 안에서 모든 활동이 한 번에 다 해결이 되도록 만드는 게 슈퍼앱입니다. Base 체인은 코인베이스에서 만든 체인입니다. 법적 안정성, 보안, 사용자 접근성에서 여타 체인들과 다른 수준의 신뢰도를 갖고 있고요. 그래서 Base 위에서 발생하는 모든 경제 활동은 규제와 시장 신뢰를 동시에 확보한 온체인 행위로 간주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체인들 같은 경우는 Layer 2가 상당히 많습니다. 탈중앙과 리스크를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지만 Base는 합법성과 사용성의 균형을 기반으로 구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관 자금은 물론이고 일반 사용자가 동시에 쓸 수 있는 체인이라는 점. 자, 그리고 오늘 가이드를 올리는 이유는 Base에서 공식적으로 네트워크 토큰 발행을 검토 중이라고 발언을 남겼습니다. 이 말을 하기 전에는 토큰 출시 안 한다고 했었고요. 메타마스크도 똑같은 얘기를 했지만 말을 바꿨죠. 이 정도 얘기했으면 낸다는 얘기입니다. Arbitrum도 똑같이 토큰 검토를 얘기하고 6개월 뒤에 airdrop 진행을 했고요. Base 또한 일정 기간의 온체인 활동 기록을 바탕으로 참여자 보상을 할 가능성이 높고, 다양한 방식으로 Base 생태계에 참여를 하게 되면 어딘가에서는 적격 조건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슈퍼앱 구조 Base에서 어떻게 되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 Coinbase App 같은 경우는 지금은 초대 코드 한정입니다. public 전환이 되면 그때 추가로 가이드를 올릴 예정이고요. 사용자의 지갑 및 결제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게 되고, Base 네트워크는 온체인 결제 및 transaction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네, USDC는 법정화폐 연동 결제 단위고요. Farcaster는 온체인 소셜 그래프의 역할을 하게 되고, Basename은 온체인 ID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Banker 같은 경우는 AI 기반 텍스트 명령형 온체인 에이전트 역할을 하게 되고요. 온체인 생태계 완성형 구조입니다. 결제, 소통, 인증, 거래, 명령, 신원, 보상까지 Base 체인 하나로 전부 작동을 하게 되고요. 미래에 나아가면 IPO도 Base 체인에서 진행을 하고 급여도 Base 체인에서 받고 이런 것까지 가능할 걸로 예상을 하고요. 쉽게 말하면 Web3 iOS 같은 포지션을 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Base의 대표적인 DEX인 Aerodrome이고요. 유니스왑이나 커브처럼 Aerodrome은 Base 생태계 내에서 모든 유동성의 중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DEX에서 swap, LP 공급, 보상 청구, 투표는 요거는 접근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데 가능하신 분들은 진행을 하시면 되고, 모두 transaction이 발생을 합니다. Base를 사용했다는 신호의 핵심 지표가 이 Aerodrome 사용 기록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요. 두 번째로 Farcaster, 이 온체인 정체성과 소셜 그래프를 통합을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Basename 같은 경우는 사용자의 지갑 주소를 짧고 의미 있는 name으로 등록을 합니다. 보통 뭐 0x로 시작하는 긴 주소인데 Basename을 쓰시면 원하는 문장이나 단어로 주소를 만들 수가 있고요. Farcaster는 Web3의 트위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글이나 댓글, 팔로우를 통해서 상호작용 기록을 생성을 하게 되고, 요것도 다 transaction이 남습니다. 이더리움 또 name 서비스가 있지만 뭐 딱히 그렇게 쓸 데는 없는 것 같은데, Basename은 이 지속성과 신원성을 담보로 해서 앞으로 좀 사용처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럼 Base를 써야 하는 이유는 토큰 검토가 공식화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남기는 모든 이력은 airdrop 적격 기준에 해당할 확률이 있고요. 네, 사용자 기반 성장 단계입니다. 아직 작업하는 분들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감이 안 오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빈집이고요. 가스비도 저렴합니다. Layer 2 중에서 Arbitrum만큼이나 저렴한 DApp도 다양성을 갖추고 있고요. 그래서 시간이 자산입니다. 이 transaction보다 활성 기간이 핵심 평가 요소로 작용을 할 것 같고요. 하루에 몰아서 하는 것보다는 지금부터 3에서 6개월, 에드작 평균 3에서 6개월 걸리기 때문에 Base에서 꾸준히 기록을 남겨두시면, perp DEX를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레트로 에드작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 모나드 같은 경우도 Base dApp, Hyperliquid, Pacifica, DeFi 앱, 거래 볼륨 상위 유저에게는 토큰 할당을 지급을 했습니다. 작업 같은 경우는 소액으로 자주 꾸준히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의 다양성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Swap도 하고 LP도 공급을 하고 bridge도 하고 소셜 활동도 하고 에이전트도 써보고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시는 게 좋고요. 이제 기간 신호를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생존 트잭이라고 하는데 주에 최소 한 번은 트잭을 찍어 주셔야 됩니다. 공식 DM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트위터에서 여러가지 관련 프로젝트가 나오겠지만 ad 적격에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고 메이저 DM만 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더 필요하다면 텔레그램에서 포스팅을 해드릴 거고요. 자, 가스비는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저렴하게 작업이 진행됩니다. 권장하는 건 주에 한 번 정도 사이클을 돌리는 거고요. 많이 하면 많이 하실수록 좋은 거고, 실사용으로 Base 체인을 써야 된다면 여기 있는 루트 중에 하나를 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처음은 Base 체인의 bridge 작업입니다. 자산은 보유 중인 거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 좀 across bridge입니다. 자, 우측 상단에서 지갑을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쪽에서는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있는 체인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perp DEX를 하신다면 보통 Arbitrum에 USDC를 가지고 계실 거고요. 자, 이쪽은 Base 체인으로 선택을 하시고, 자, USD나 USDC 둘 중에 하나로 bridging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서 LP pool, 여기서 원하는 자산 선택하셔서 이 Balancer 같은 경우는 지금 exploit 당했기 때문에 절대 선택을 하시면 안 되고 앞으로도 딱히 쓸 일 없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 있는 거 stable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USDT pool 이런데 LP를 공급해 주시고, 자, 다음은 슈퍼 bridge입니다. 금액은 그래도 최소 0.01 이더 이상을 쓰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 자, 이쪽에서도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있는 체인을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예를 들어 이더리움 mainnet에서 이쪽은 Base를 선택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서 보내고 싶은 자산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10달러씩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Jumper bridge고요. 이쪽에서 먼저 보유하고 있는 자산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이쪽은 Base 체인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Base 체인 선택하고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stable coin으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USDC 선택을 하고 네, 얼마큼 보낼 건지 이렇게 하시면 routing을 자동으로 찾게 되고요. 자, review bridge를 누르시고 Bridge 시작하기를 하시면 지갑 서명하시고 진행이 됩니다. 네, 기다리시면 넘어가겠죠. 자, 다음은 Aerodrome입니다. 자, 이쪽에서도 동일하게 이쪽에서는 가지고 있는 자산, 이쪽에서는 Base 체인의 여러가지 자산들, 그리고 뒤쪽에서 또 한번 쓸 일이 있어서 그때 한번 같이 보여드리고요. USDC나 이더로 swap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liquidity 탭에서는 뭐 LP 공급 이런 거 이더나 stable pair 아니면 Aerodrome과 stable pair, 위쪽에 TVL이 높은 거 위주로 하시는 게 대다수가 한다는 거니까 무난한 pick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Base name 서비스입니다. 네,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이 Base name에서 본인의 지갑 주소를 원하는 주소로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이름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HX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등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 보통 이렇게 숫자를 넣으시면, 자, 이런 거는 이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1년 단위로 구독이 가능합니다. 이더리움으로 결제를 하시면 되고 1년 이용료는 0.001 이더입니다. 글자 길어질수록 저렴해지고요. 이 name 서비스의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본인의 지갑에 name 서비스를 등록을 하게 되면 온체인 스코어를 알려줍니다. 내가 그동안 Base 체인을 얼마나 많이 사용을 했는지 100점 만점에 80점 정도 나오니까 이 정도면 add 적격에 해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뭐 여러가지 활동을 하시면 이런 builder score도 추가로 얻게 됩니다. 다음은 Layer 3입니다. 들어오신 다음 검색창에 Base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이 Base 체인 로고가 박혀 있으면 전부 다 Base 체인의 transaction을 일으키는 활동입니다. 꼭 다 하실 필요는 없고 시간 여유 나실 때 하시면 되고, 이런 Based 같은 기존에 진행을 했던 프로젝트들, 뭐 Aerodrome도 있고 다 있죠. 그래서 여기서 achievement 탭으로 가시면 여러가지 체인에 대한 작업 내용이 나오는데, 자, 쭉쭉 내리시면 Base 체인 관련 총 91개의 quest를 진행을 한 겁니다. 그래서 200개 정도 채워 놓는다면 적격 기준은 맞추지 않을까. 그거까지 하시면 0.1% 유저밖에 해당이 안 되니까 Base 온체인을 많이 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가지 온체인 작업, 예치, NFT 전부 다 참여가 되기 때문에 이 Layer 3 보상도 있긴 하지만 이런 부가적인 보상을 노리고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Farcaster입니다. 수수료 20% 할인 혜택 코드고요. 가입하고 프로필 설정을 하시고 뭐 post나 댓글, 뭐 follow, SNS 활동에 이 프로 구독이 있습니다. 구독까지 하시면 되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전 가이드에서 다뤘기 때문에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연속 출석 체크, 그리고 Farcaster 프로 구독, 지속적인 SNS, 요것도 자체 토큰 출시를 언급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하시면 이중 에드작 되는 거죠. 투자는 상당히 많이 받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안 하셨다면 이번에 Base 에드작을 하시면서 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Bankr입니다. AI 기반 암호화폐 에이전트 소프트웨어고요. 사용자가 채팅 형식으로 명령을 내리면 swap, bridge, 토큰 구매, 송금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요것도 자체 토큰이 상장이 되어 있고 multi-chain, Base 솔라나, 폴리곤 이더리움 간 bridge 및 swap 기능과 차트 기반 기술 분석, 사회적 감정 분석, 자동 주문 기능 등 이 고급 tool을 AI의 에이전트 형태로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뭐 아노마랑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이 토큰을 구독료나 유틸리티로 사용하는 Banker 클럽 멤버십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Farcaster Pro 같은 구독 결제 시스템인데 여태 이런 구독제 시스템은 항상 ad를 주기 때문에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Banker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거래 사용자에게 채팅 방식으로 쉽게 명령하고 처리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연어 명령을 내리게 되고요. 예를 들어서 Base에서 솔라나로 5달러 상당 이더를 bridge 해줘 라고 채팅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Banker 토큰은 생태계 내부 결제, 멤버십, 보상 수단으로 사용되도록 설계가 되었고요. Leaderboard 시스템과 4억 5천만 달러 상당의 Banker reward pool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AI, multi-chain, 사용자 편의성. 그 슈퍼앱이 되려면 UX가 일반 사용자나 초보자에게 쉽고 매력적이어야 하는데 그런 걸 노리는 프로젝트고요. 중요한 부분은 Base의 perp DEX이면서 코인베이스에 투자를 받았던 아반티스 5배 이상 상승을 했죠. 그리고 예측시장 메타인 폴리마켓, TGE를 앞두고 있는 대형 에드작 오픈시 전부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bullish한 요소가 많고 Banker 링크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 로그인은 Farcaster가 필요합니다. 아까 Farcaster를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누르시게 되면 QR코드가 나오게 되고 그 QR코드로 로그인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로그인을 하게 되면 Sign in with Farcaster 나오게 되고, 자, 여기가 이제 자연어 명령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한국어로 번역을 해보면 Banker 20달러어치를 사서 10% 오르면 팔아주세요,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구독을 하려면 Banker 토큰을 20달러를 사야 됩니다. 이쪽에서 자, 저는 이미 Banker 토큰을 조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20달러 정도 넉넉하게 잡으셔서 명령을 내려주시고요. 빠르게 작업을 하고 싶으시면 요 CA 주소 복사를 해주시고, 자, 아까 진행을 했던 Aerodrome의 buy 탭에서 그대로 복사를 해주시면 Banker가 나오죠. 요거를 20달러어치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구매를 하셨으면 프로필 탭에서 이 Banker 클럽 16.50달러 상당의 Banker 토큰을 필요로 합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되고, 자, 다음은 NFT minting입니다. 조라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지갑 연결해 주시고 검색창에 Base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Base 관련 여러가지 NFT가 있는데 대다수가 저렴한 가격입니다. 자, 이런 거 보통 0.001이더 3달러 정도부터 minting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몇 개 정도만 minting을 해주시고 주기적으로 무료 NFT minting이 나옵니다. 그때 확인을 하셔서 무료는 다 mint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Aerodrome은 이 reward pool에서 만약에 LP를 공급을 하셨다면 주기적으로 이자까지 클레임을 하시고요. 자, 다음으로 이 사이클을 돌리시게 되면 Base의 온체인 활동 지표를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링크 눌러주시고, 자, 지갑 연결 후에 본인의 지갑 주소를 검색을 하시면 여기서 여러가지 활동 내용이 나옵니다. 지금 적격 배지가 있죠. 지금 66개의 배지 중에 41개는 minting이 되는 겁니다. 이제 OG address, 오래된 원래 주소라는 거고요. 그래서 클레임 버튼 눌러서 Base로 바꿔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요거 하나하나가 다 Base transaction이죠. 41개를 클레임을 해야 되니까 전부 다 하시면 되고, 자, 밑으로 쭉쭉 내리시면 이제 비적격이죠. 뭐 하나씩 어떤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는지 보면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활용 가능한 주요한 사이트들 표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주기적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시는데 Base Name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이 온체인 스코어 90점 이상 맞추시면 좋겠죠. 뭐 측정 및 관리 리스트는 그냥 여유 되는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Coinbase 같은 경우는 투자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받았던 프로젝트고, 자, 앞으로 Base는 기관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Layer 2 중 하나고요. Coinbase 앱과 직접 연동이 될 거고, 지금은 초대 코드 한정이지만 언젠간 public이 열릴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 온체인 슈퍼앱 시대의 가장 첫 번째 프로젝트가 Base로 예상이 됩니다. USDC 결제, Farcaster의 소셜 기능, Base Name ID와 Banker 명령까지 이 모든 기능이 Base 체인 하나에서 돌아가고요. 이 Base의 규모로 고려를 하면 요것도 대형 에드작에 속하기 때문에 챙겨 가시는 거를 권장드리고요. 이 Base의 목표는 그 자체가 웹3의 생활 인프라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시면 가장 싸고 가장 유리한 투자 시점에서 작업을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고요. 뭐 진행하시다가 모르겠는 부분은 제 텔레그램 공지방, 뭐 이쪽에서 여러가지 코인 관련 정보들, 그리고 지금 시점에 진행 가능한 에드작 리스트 다 정리해 놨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 여기까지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